아버지는 뜻을 정하시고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시어 우리가 피조물 가운데 첫 열매가 되게 하셨네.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비유를 들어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겨자씨와 같다. 어떤 사람이 그것을 가져다가 자기 밭에 뿌렸다. 겨자씨는 어떤 씨앗보다도 작지만 자라면 어떤 풀보다도 커져 나무가 되고 하늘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인다. 예수님께서 또 다른 비유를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누룩과 같다. 어떤 여자가 그것을 가져다가 밀가루 서말 속에 집어넣었더니 마침내 온통 부풀어 올랐다. 예수님께서는 군중에게 이 모든 것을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를 들지 않고는 그들에게 아무것도 말씀하지 않으셨다. 예언자를 통하여 나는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리라. 세상 창조 때부터 숨겨진 것을 드러내리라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그리 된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예, 벌써 저희가 비행기 빼고 이제 본격적으로 첫날을 시작하게 됐어요. 이 수비아코에서. 잘 쉬셨어요? 좀 어떠세요? 별로구나. <laughs> 농담이고요. 그래요. 여러분들 많이 지치셨을 텐데 이제 시작이에요. 제가 농담 삼아 하는 얘기지만 예, 오늘이 지금 이 시간이 가장 잘생기고 가장 예쁠 때예요. 예, 하다 보면은 이 본대회 일정을 하다 보면은 예, 이 말을 점점 실감하게 되실 거지만 여러분의 영혼이 예쁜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주님 앞에서. 오늘 이 수비아코 성 베네딕토와 성녀 스콜라스티카, 예, 그분들의 영성이 담겨 있고 그분들이 하느님을 만나기 위해서 온갖 싸움을 다하면서 영적 싸움을 하면서 승리의 월계관을 받아 쓴 주님의 흰옷을 입고 승리자가 된 그들의 모습을 우리도 따라가야 할 겁니다. 그렇게 우리를 이끌어 주실 주님께 미리 찬미와 영광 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복음 말씀으로 겨자씨의 비유를 듣습니다. 그리고 아주 작은 누룩에 관한 누룩의 비유를 듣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느님 나라를 얘기하면서 하느님 나라가 어떤 곳이다 얘기할 때 이 겨자씨의 비유는 우리에게 굉장히 큰 묵상거리와 우리의 삶을 돌아볼 거를 요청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은 겨자씨는 오늘 예수님 말씀대로 가장 작지만 그것이 나무가 되었을 때 그늘을 만들어주고 새들이 깃들 만큼 큰 나무가 된다고 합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건요, 작다는 게 아니에요. 바로 하나님의 생명력이에요. 근데 작은 것에 대한 묵상을 같이 해볼 필요가 있어요. 이건 매우 중요해요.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과연 하나님은 언제 아무런 힘도 발휘하지 못하고 가장 작을까요? 여러분들은 그때가 언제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께서 가장 작고 힘없을 땐요, 내가 강하고 내가 힘셀 때예요. 그래서 내 뜻대로 해야 되고, 기도도 내가 원하는 걸 청해서 내 뜻대로 받아야 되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먼저고, 내 꿈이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아도 내 꿈을 고집하고, 그러면서 하나님, 성당 앞에서 성체 앞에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나 이거 중요하니까 해주세요. 나 이거 중요하니까 돼야 합니다. 내가 생각하는 이게 맞습니다. 저들이 다 틀렸어요. 그럴 때 이 겨자씨는 정말 겨자씨로 큰 생명력의 잠재력만 담고 아무것도 이룰 수 없어요. 내가 주인이고 내가 주어가 되어서 내가, 내가, 내가로 살면 하느님은 내 안에서 아무것도 못하세요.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가 어디 있냐고 이율배반적인 말만 하나님한테 따지게 되게 되죠. 하나님 나라가 임하려면, 그 놀라우신 크신 생명력이 우리에게 임하려면 사실 작아져야 되는 건 나예요. 제가 조금 다른 소스를 끌어다가 오늘 말씀을 드릴게요. 열왕기 하권의 구약성경 열왕기 하권 5장을 보면 엘리사 예언자가 나와요. 그 예언자에게 나아만이란 장군이 찾아옵니다. 아람 왕국의 왕의 신임을 받던 아주 큰 장군이에요. 나병 환자였어요. 근데 그는 아람 왕이 이스라엘 왕에게 편지까지 써서 제발 좀 도와달라고 고쳐달라고 친서를 보냅니다. 근데 엘리야에게 갔는데 나아만 장군은 그래도 자기가 한 아람 왕국의 장군이니까 격식을 갖춰서 기병을 끌고 부하들 데리고 갔어요.
근데 엘리사 예언자는 자기 밑에 종놈 하나 보냅니다. 얼굴도 안 내밀어요. 가서 전하라고. 종이 전해요. 요르단강에 들어가서 몸을 7번 씻으시면 병이 나을 겁니다. 그때 나아만이 화를 내요. 불과 같이 화를 내요. 그러자 그 나아만의 부하들이 말립니다. 이것보다 더 어려운 일을 시켰으면 병을 낫기 위해서 하지 않았을 거 아닙니까? 그까짓 거 어렵지도 않은데 그냥 자존심 내려놓고 나아만 장군님 당신 그거 명예 내려놓고 한번 하십시오. 나아만이 자기를 꺾고 부하들 말을 들어요. 자기를 꺾었어요. 내가가 아니에요. 그래, 그 예언자를 통해서 온 주님 말씀 한번 들어보자. 시답지도 않은 별거 아닌 거 그 말을 한번 들어보자. 나를 꺾어요. 가서 갑옷을 벗습니다. 그 갑옷은 아람 왕국의 대장군의 권력이자 명예이자 자신의 용병술로 수많은 적들을 쳐이긴 자기의 커리어 전체예요. 그리고 밑에 부하들을 자기가 부리기 위해서, 다스리기 위해서 자신의 가치와 리더십과 그 모든 것이 다 담겨 있는 거예요. 그 갑옷을 벗어요. 썩어 뭉드러진 살이 다 보이죠. 부하들 앞에서. 그리고 정확히 7번을 씻자 나병이 나아요. 한 번 씻었을 때 깨끗해지고 두 번 씻었을 때 더 깨끗해지고 하면은 나아만 장군은 속으로 그랬을 거예요. 요르단 강물의 물 성분이 좋아서 이 물에 뭔가 특효 약 성분이 있나 보다. 이걸 가져가야지 라고 했겠죠. 그래서 하느님께서는 7번을 씻자 병을 고쳐주세요. 나아만이 나병 환자로 온전히 그 나약한 자기 자신으로 자기의 껍데기를 다 벗고 섰을 때 주님 앞에, 그때 비로소 주님은 영광을 드러내셨고 나아만 장군이 10번, 20번 생각해봐도 하느님 아니면 고칠 수 없었음을 고백하게 만들어요. 바로 하느님 나라의 놀라운 생명력은 내 삶 속에서, 나의 문제와 상황과 어떤 여러 가지 여건 속에서 내가 주님 앞에 나 자신을 내어놓을 때, 그때 하느님 나라의 그 겨자씨의 신비가 우리에게도 이루어져요. 나무가 자라서 열매를 맺고 다른 새들이 와서 깃들일 만큼 우리 삶을 풍성하게, 우리 삶을 생명력으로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보다 더 큰 걸, 더 놀라운 걸, 더 완전한 걸, 더 필요한 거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신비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자리 왔을 때 우리는 여행 여정에서 숱하게 겪을 거예요. 나를 죽이고 버려야만 하는 순간들을, 더위 앞에서, 물 부족 앞에서, 여러 사람들 의견 대립 속에서, 그때 오늘 이야기를 기억하십시오. 나만처럼 내 갑옷을 벗으세요. 하나님한테 내어드리세요, 그냥. 그러면은 당장은 목마르고, 당장은 내 뜻대로 되는 것 같지 않고, 당장은 뭔가 불편하고 힘들어도, 결핍이어도 이 여정 끝났을 때, 뒤를 돌아봤을 때 다 채워주셨던 주님을, 그리고 내 안에서 하나님의 신비가 이루어져서 정말 내 안에 풍성한 결실을 맺는, 그래서 기쁘고 평화가 있고 정말 웃으면서 돌아갈 수 있는, 흡족하게 돌아갈 수 있는 우리를 만나게 될 겁니다. 그리고